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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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이야! 이보다 더 셀 수 없다! 이보다 더 빠를 수 없다! 실제 변기 속에 각종 이물질을 가득가득 넣고 과연 뚫릴지 볼까요? 자, 일 초 다 뚫어 뻥! 한 번에 뻥! 속 시원하게 뻥! 머리카락으로 막힌 세면대도 손쉽게 뻥! 음식물 찌꺼기로 막힌 개수대 다 뚫어 뻥으로 해결! 꽉 막힌 변기 다 뚫어 뻥 하세요! 속 시원하죠? 막힌 거 전문 해결사 단 일 초 만에 다 뚫어 뻥!
막힌 곳 전문 해결사 다 뚫어뻥이 왔습니다. 자, 보세요. 손수건, 양말 두 개, 때타올, 스포츠 타올 꽉꽉 밀어넣어 막힌 변기. 이걸 뚫는다고요? 자, 보세요. 다 뚫어뻥 넣고 버튼만 눌러주면 우와, 깔끔하게 싹 내려갑니다. 이제 막힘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세요.
이보다 더 셀 수 없다! 이보다 더 빠를 수 없다! 배터리 전기 코드 NO! 펌핑 몇 번만 하면 공기압 압축형으로 고압 충전! 압력계 장착으로 쉽게 확인! 실제 변기 속에 각종 이물질을 가득가득 넣고 과연 뚫릴지 볼까요? 자, 일 초 다 뚫어 뻥! 한 번에 뻥! 막힌 주방 배수구 다 뚫어 뻥! 막힌 세면대 다 뚫어 뻥! 막힌 변기 스트레스 다 뚫어 뻥! 꺾인 관도 일 초 다 뚫어 뻥! 보고도 믿기 힘든 미친 듯한 파워!
막힌 곳을 시원하게 뻥! 와, 정말 속이 다 시원해져요.
용도별 헤드 사 종! 변기용, 욕실용, 세면대용, 싱크대용, 배수관에 따라 골라가며 어디든 사용, 오케이!
막혀서 너무너무 짜증나시죠? 이젠 걱정 마세요. 막힌 곳에 대기만 하고 눌러만 주면 일 초 만에 뻥이요! 다 뚫어뻥이 해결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꽉 막힌 곳 삼에서 사 기압, 덜 막힌 곳 일에서 이 기압, 원하는 대로 조절 사용. 사용 후 거치대로 보관까지도 쉽게. 음식물로 자주 막히는 음식점 개수대도 다 뚫어 뻥! 숙박시설 운영, 오피스텔, 상가 관리할 때도 필수템.
머리카락 많은 샴푸실도 쉽게 뻥 뚫렸어요.
막힌 곳에 고정하고 버튼만 눌러주면 강력한 압력이 뻥! 속 시원하게 뚫어주는 효과! 이보다 더 셀 수 없다. 이보다 더 빠를 수 없다. 막힌 거 기적의 전문 해결사 다뚜러뻥 혼채 변기 헤드, 욕실 헤드, 세면대 헤드, 싱크대 헤드, 벗김 헤드, 발판 또 있습니다. 깔끔 보관되는 거치대까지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파격 할인 기회 삼만 구천구백 원. 광고처럼 안 뚫린다면, 사용이 어렵다면 백 퍼센트 전액 즉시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다뚜러뻥 해보세요.